우리 지난 두 주일 동안 두아디라 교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훈련을 통해서 성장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 이제 시리즈로 시작이 되니까 지난 설교를 좀 들어야 오늘 설교도 좀 이해가 됩니다. 혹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 마지막, 마지막 내용인데요. 두아디라 교회 교인들 가운데 끝까지, 끝까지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이중적인 삶에서 스스로를 지킨 남은 자 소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귀한 것이죠. 저는 우리 거룩한 문 성문교회 성도님들이 이 시대에 이런 남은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타협하고 넘어간다 할지라도 끝까지 끝까지 믿음 지킬 수 있는 남은 자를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그런 남은 자를 주님께서 오늘도 찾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첫 구절은 지난번 마지막에 살펴보았던 구절과 동일한데요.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죠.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두아디라에 남아있는 사람들, 그죠? 교훈을 받지 않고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않은 거죠. 그리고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지식만 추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었고 실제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그런 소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삶의 변화를 이렇게 추구하는데 어떻게 힘썼을까요? 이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게 오늘 이제 결론인데요. 끝까지 삶을 유지하고 지키는, 끝까지 변화된 삶을 지켜가는 그 동력을 오늘 두 가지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참 성장을 이루는 것, 이것은 주님께 칭찬을 받은 것인데요. 이 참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굳게 버티는 것이다. 예. 참 성장의 특징은요, 끝까지예요. 끝까지. 끝까지 버티는 거죠. 끝까지 인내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제가 좀 하얀 글씨로 해석을 해놓았는데요. 한번 저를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인내가 성숙을 가져온다.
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어요. 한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너희에게 있는 것, 너희에게 있는 것은 뭡니까? 세상과 타협하지 않은 신실한 신앙, 이중적이지 않은 삶을 사는 신실한 신앙을 말하는데, 이것을 내가 올 때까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언제까지? 주님이 오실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굳게 잡으라는 이 단어, 크레테사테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것은 과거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이미 붙잡은 거예요. 과거에 붙잡고 이 남은 자들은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까지 온 겁니다. 근데 그 붙잡은 손을 계속 놓지 말고 언제까지 계속 붙잡고 있으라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러니까 한 번 붙잡은 손을 뭐 하라는 거예요? 놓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그것이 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향한 주님이 요청이고 권면입니다. 한 번 붙잡은 것을 놓지 말고 끝까지 버티라는 것입니다. 참 성장이란 무엇입니까? 제대로 된 삶의 변화를 시작했잖아요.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굳게 붙잡아서 끝까지 버티는 것이 진정한 영적 성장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남은 사람들 아마 처음 예수님 믿고 아 내가 이제 신앙생활 제대로 해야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세상의 도전은 계속 왔을 겁니다. 그렇죠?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조합의 유혹이 계속됐을 거고요. 조합에 참석하지 않아서 오는 사회적 불이익이 계속됐을 겁니다. 이러한 도전 앞에서 흔들릴 수 있죠. 때로는 붙잡고 있던 것을 좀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닥쳐 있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자신들이 선택한 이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버틴 것이 이 두아디라 교회 남은 사람들의 영적 특징이었습니다. 이것이 성숙함의 특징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또 삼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 중요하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뭐예요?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럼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입니까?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죠. 믿음으로 사는 삶은 뒤로 물러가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내가 필요한 것은요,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뒤로 물러가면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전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번 붙잡았으면요, 끝까지 놓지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버티는. 그래서 그 마지막에 주님의 기뻐하심을 받을 뿐만 아니라 약속하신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 말씀 훈련도 마찬가지죠. 이제 상반기 말씀 훈련이 시작되는데 훈련 한번 시작했으면 끝까지, 뭐든지 한번 하면 끝까지예요. 여러분, 성숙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요, 이 끝까지가 필요한 겁니다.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성장합니다. 그 과정이 성숙의 과정이 되죠. 삶의 변화를 가져온 후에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조금만 어렵다고, 조금만 힘들다고 다시 그냥 옛날 모습으로 쉽사리 돌아가서는 어떻게 거기에 성장이 있으며, 어떻게 거기에 주님의 기쁨이 있으며, 어떻게 거기에 삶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열매가 있겠습니까? 왜 나는 맨날 빈털터리지? 왜 영적 열매가 하나도 없지? 가만히 보면 끝까지 하는 게 없어서 그래요. 뭘 하나 하면 끝까지 해야지. 열매가 걷어지기도 전에 다 포기해버리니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발차기를 만 가지는 했어요. 그러나 열매가 없어요. 끝까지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참 성장은요, 끝까지 굳게 붙잡고 인내하며 버티는 거죠. 주님의 때까지, 주님의 은혜의 때까지 인내하며 버티는 것이 여러분 열매를 거두는 영적 비결이며 성장의 비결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거룩한 문 성문교회 믿음의 영가족들 한 분 한 분들이 세상 앞에서 어떤 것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한 번 붙잡은 것을 끝까지 끝까지 인내로 버티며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놀라운 열매들을 삶 가운데 풍성하게 거둘 수 있는 영적인 축복들이 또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우리 거룩한 문 성문교회 모든 믿음의 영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 이렇게 축복합시다. 한 번 시작한 것을 굳게 붙잡읍시다. 끝까지 인내로 버텨냅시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성장의 원리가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참 성장은 회피하지 않고 도전하여 이기는 것이다. 성장에는요, 반드시 도전이라는 그 주제가 따릅니다. 그래서 그 밑에 제가 좀 해석해 놨죠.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도전이 성숙을 가져온다.
네, 참 성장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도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아디라의 남은 사람들이 아까 말씀한 대로 굳게 붙잡으라 라는 주님의 명령을 받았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십육 절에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할렐루야. 여기 이기는 자, 그 다음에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남은 자는요, 이기는 사람을 말해. 끝까지 이겨낸 사람이 남은 사람이죠. 중간에 포기하고 끝난 사람은 남은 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주님의 일을 지키는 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기는 자라고 표현된 호 니콘, 니콘이라는 이 단어인데요. 이것은 겨루어서 이긴다는 뜻이에요. 이 이김은 반드시 겨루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겨룬다는 과정, 즉 무언가에 도전하고 겨루어서 이기는 거죠. 지키는 자라고 했던 이 호테론, 이 테론이라는 단어는 실천한다, 행동으로 실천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강조했지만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실천할 때 거기에서 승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사실은 다른 단어이지만 그 헬라어의 이 구문상으로는 동등한 의미를 가진 단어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를 표현할 때 이 남은 자는 이기는 자인데 이기는 자가 곧 뭐 하는 자예요? 끝까지 지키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성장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공격을 회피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해요? 행동으로 도전하고 결국 승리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조합에 가입되어 있지 않으면 불이익이 옵니다. 근데 조합에서 또 활동하자니 어떻게 해요? 우상숭배에 가담을 해야 되고 음행의 문제를 그냥 방관해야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오늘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도 이런 그 어, 딜레마에 항상 빠져 있죠. 세상에서 좀 하자니 아 거기에 맞춰야 될 것 같고, 아 그러자니 우리 신앙적 양심에 껄끄러움이 생기고, 어떻습니까? 이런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는 문제에 봉착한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빈털터리 신앙인은요, 항상 도망쳐요. 항상 회피합니다. 타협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성숙한 신앙인은요, 항상 도전합니다. 끝까지 지켜냅니다. 삶으로 증명해 냅니다. 이것이 성장이고 성숙입니다. 나약한 신앙인은요, 늘 회피하면서 변명하죠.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건 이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그 삶에 어떤 열매가 거둬집니까? 전혀 없어요. 그러나 어떤 도전이 오든지 도전에 직면합니다. 회피하지 않고 버텨냅니다.
그게 성장입니다. 회피하고 도망치면 미성숙함에 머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어떤 도전에도 그것에 직면하고 그 도전을 받아들이고 이기면 그것이 곧 성장입니다. 그 쌈채소로 연매출 백억을 올린다는 그 충북 충주의 씨라고 하는 분이 쓴 글을 저 읽어보게 됐어요. 근데 이 씨가 하루는 신문을 보는데 이 항구에서 오징어를 잡아서 도시까지 가지고 오는데 오징어가 많이 이렇게 중간에 죽는데요. 폐사된대요. 그래서 이 싱싱하게 오징어를 도시까지 가지고 오는데 이 오징어의 천적인 물고기를 몇 마리 수조에 넣어놓으면 오징어가 막 살려고 하면서 그 도시에 도착할 때까지 살아남는데요. 그, 그 기사를 이분이 이제 본 거예요. 아, 오징어만 그런가? 채소도 똑같지 않겠는가? 그래서 보통은 가, 밭에 만약에 상추를 심으면 상추만 다 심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상추랑 케일을 이렇게 그 섞어 심었대요. 그랬는데요. 병충해에 강하고 정말 잘 자라고 영양이 풍부한 상추와 케일을 얻었대요. 그래서 연매출 백억을 했다는 거예요. 이, 이, 이 글을 제가 읽고 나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 그렇지. 도전하는 삶. 여기에서 더 강한 힘이 생기는 거죠. 병충해에 더 강한, 세상의 병충해에 더 강한 채소가 길러지는 것이죠. 더 건강하고 강건한 채소가 길러지는 것. 그럼 제가 생각한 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니엘 생각이 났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바벨론에 갔잖아요. 어린 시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여러분 몇 세, 몇 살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다니엘이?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간 때가 몇 살 됐을 것 같아요? 그 당시 기록으로 보면 열네 살. 보통 열네 살 정도 된 소년들을 잡아갔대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열일곱 살을 넘기지 않대요. 그 열네 살 되는 똑똑한 소년들을 데려다가 일꾼을 만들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과 또 다니엘의 세 친구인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그죠? 뭐 그 바벨론어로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잖아요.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이 세 명 바벨론으로 같이 잡혀갔는데 열네 살 정도 됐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여러분 열네 살의 이 어린 소년들이 어떻게 그런 대단한 믿음을 가졌을까요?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열네 살 이전의 훈련이 중요하다. 열네 살 이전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훈련받았기 때문에 열네 살에 바벨론에 갔을 때 거기에서 뭐부터 시작했어요? 왕의 진미를 내가 먹지 않겠다. 이 도전부터 시작한 겁니다.
실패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진미를 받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영적 도전에 직면한 힘을 받은 것은 저는 어렸을 때 훈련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주일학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요. 또 우리 유치원 있잖아요. 우리 유치원이 지금 기독교 학교로 완전히 전환돼서 이제 매일 예배드리고 말씀 암송하고 기독교 훈련을 받고 기독교 커리큘럼으로 간단 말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는 초등학교, 초등학교 졸업할 때가 열세 살이잖아요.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진짜 믿음으로 제대로만 키워내면 열네 살 이후부터는 세상을 흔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투자하는 것을 여러분 아까워하지 마셔야 돼요. 그런 믿음의 이 소년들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같은 사람들이 바벨론에 갔는데 풀무불도 이겨내고요, 사자굴도 이겨낸 것입니다. 영적 도전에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는 믿음으로 성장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영적 경쟁력이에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훈련받고 계속해서 영적인 도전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도전이 올 때 회피하지 말고요, 그 도전에 여러분 직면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말씀을 훈련을 통해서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반드시 세상에서도 승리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영적, 영적인 경쟁, 영적인 도전, 이 도전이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서 피해야 될 게 아니라 오는구나, 그래, 해보자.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도전하기로 결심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손이 그때부터 역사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빈털터리 신앙입니까? 도전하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은 다 준비하고 계신데, 하나님은 이미 다 이길 준비를 하고 계신데 우리가 포기해버리니까, 선수가 포기해버리니까 어떻게 거둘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타락하고 세속적인 가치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속에서도 영적인 도전과 하나님의 주신 그 사명을 붙잡고 끝까지 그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이루어진 줄 믿습니까? 근데 말씀대로 안 살아요. 그러면서 말씀에 있는 축복은 받으려고 그래요. 이게 우리의 문제예요. 순종하는 삶 속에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삶 속에서 말씀 따라 주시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문화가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하기도 하고요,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도전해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 이렇게 한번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회피하지 말고 도전합시다. 끝까지 이겨냅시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잘 아는 헬렌 켈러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헬렌 켈러 이분은 시각장애가 있었고 청각장애가 있었고 언어장애, 이 삼중장애예요. 사실 모든 장애를 다 가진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헬렌 켈러가 이 장애를 극복하고 장애인 최초로 대학을 졸업하고 박사 학위까지 받은 게 대단해서 이분이 사회적 영향력을 끼친 게 아닙니다. 우리 헬렌 켈러의 삶을 우리가 그것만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헬렌 켈러의 삶이 세상을 흔드는 삶이 됐던 이유는요, 실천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장애를 극복한 것 때문에 유명해진 게 아니라요, 그 장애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돕는 데 평생을 바쳤기 때문에 헬렌 켈러가 세상을 흔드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다른 장애인들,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평생 사회복지의 운동을 펼쳤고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강연을 했고 자기의 돈을 내어서 기금 모금에 실천을 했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기금을 모아서 많은 사람들을 도왔어요. 사실 이 이야기는 별로 잘 알려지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녀가 가지고 있는 장애가 그녀를 만든 게 아니에요. 그녀의 실천하는 삶이 헬렌 켈러를 만든 것입니다. 이 모든 게요, 어렸을 적 받은 훈련으로부터 시작됐어요. 헬렌 켈러의 어린 시절 이야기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헬렌 켈러가 열한 살 때래요. 여러분, 열한 살 때. 열한 살 때 자신의 처지와 비슷한 시각장애와 언어장애를 지닌 네 살 난 토미의 이야기를 전달해서 알게 됩니다. 이 네 살 난 토미가 시각장애, 언어장애를 가져서 또 부모님이 다 이제 엄마는 어, 어, 돌아가시고 아빠는 직장도 잃고 너무 어려운 가정이라서 유치원에 이렇게 교육을 받으신 유치원에 보낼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열한 살짜리 헬렌 켈러가 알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모아놓은 저금통을 깹니다. 깨서 그것으로 토미를 도와주었는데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성금을 보내줬어요. 결국 이 어린 헬렌의 노력으로 이 토미가 유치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여기서 끝내, 끝나지 않았어요. 그 성금을 보내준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하나 감사 편지를 씁니다. 감사 편지를 썼어요. 이름을 쓰고 어, 그 기부한 성금의 내, 그 금액을 쓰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 해서 그걸 다 보냈고, 뿐만 아니라 그 내용을 그 당시에 그 보스턴 헤럴드라고 하는 신문에다가 그것을 기고를 합니다. 그 신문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기금을 모으는데요. 열두 살 될 때 이미 수많은 기금을 모아서 그 이듬해, 이듬해, 그, 그러니까 열두 살 때죠. 열한 살 때 시작했던 게 열두 살 때 오월 달에 눈이 불편한 시각장애 유치원 아이들을 위한 모금운동으로 많은 아이들을 유치원에 보내주게 돼요.
아주 옛날인데 그 당시에 이천 달러를 모아 굉장히 큰 사회적 영향력을 끼칩니다. 열두 살짜리 어린아이예요. 그 다음에 열세 살 때 인구가 삼천 명밖에 안 되는 이 그 터스컴비아라고 하는 지역인데 굉장히 빈민, 빈민 지역이었어요. 빈민가의 지역인데 이, 이, 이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책을 읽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 이 지역에 도서관을 세워줘야겠다. 열세 살짜리 헬렌 켈러가. 그래서 이, 이 터스컴비아 지역에 어떻게 할까 시작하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책을 백 권을 먼저 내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편지를 쓰고 친구들과 지인들에게 기부를 받기 시작합니다. 백여 권의 책과 약간의 돈이 모였을 때 그 시내 중심지에다가 방을 하나 얻습니다. 거기서 책을 대여하면서 계속 모금을, 모금 운동을 시작합니다. 열세 살 때. 이 사실을 알게 된 독지가가 도서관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하기도 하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도와서 그 빈민 지역에 도서관이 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헬렌 켈러의 이 어릴 적 일화는요, 그녀가 지식을 갖춘, 지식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실천이 있는, 삶이 있는 참 성숙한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장애 때문에 아유, 안 되지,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렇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연약해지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텨냈습니다. 계속 도전해서 결국은 일을 이루어내었습니다. 여러분, 헬렌 켈러라고 하는 인물의 삶이 하루아침에 된 것입니까? 한 번 그렇게 해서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평생 한 겁니다. 평생 한 겁니다. 어린 시절부터 훈련되어 있던 결과입니다. 평생에 남은 삶이 끝까지, 끝까지 그 모습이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고 한 번 붙잡은 것을 끝까지 붙들고 인내로 버텨냈고 결국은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도전해서 이겨낸 것입니다. 여러분, 참 성장이 무엇입니까? 한번 정리합시다. 참 성장은요, 이중적인 삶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식이 아니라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그렇게 시작한 삶을 끝까지 굳게 붙잡고 인내로 버티는 것이고 회피하지 않고 도전하고 결국은 이겨내는 삶을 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두아디라 교인들에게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올 때까지 굳게 붙잡으라. 주님 오실 때까지 여러분 어느 자리에 서 계시겠습니까? 맡겨준 사명 언제까지 여러분 붙잡고 지키시겠습니까?
끝까지 주님이 오실 때까지 굳게 붙잡고 인내로 버텨내고 계속 도전해서 결국 하나님이 예비하신 약속하신 것을 이뤄내고 빈털터리의 삶이 아닌 영적으로 가득한 성취하는 삶, 성숙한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는 우리 거룩한 성문교회 믿음의 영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